사기죄 고소는 결국 상대방에게 압박을 하여 내가 받을 돈을 합의금으로 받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기소가 되거나 기소가 될 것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변호사를 선임하시는 편이 아무래도 훨씬 유리하기는 합니다만 피해 금액이 몇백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변호사의 조력을 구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나홀로 고소하시는 분이 고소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도록 녹취하시는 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고소가 진행되면 사기꾼은 십중 팔구는 원래 약속을 지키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런 뉘앙스로 잡아떼게 됩니다. 그런데 범죄 사실의 경우 합리적 의심이 없이 증명이 되어야 유죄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이 사기꾼의 말이 확실히 거짓말이라고 볼만한 상황이 아니면 불송치, 불기소 쪽으로 판단을 내리게 됩니다. 분명 억울한 것은 나인데 경찰, 검찰이 상대방 말을 믿는 것 같으니 고소인 입장에서는 너무나 화나고 힘 빠지는 상황이 되고 결국은 이 과정에서 너무 지친 나머지 돈 받는 것을 포기하시기도 합니다. 성공 확률을 높이기 위해 고소인은 둘 중 하나를 만족시키면 되는데요. 하나는 내 돈을 특정한 용도로 사용한다고 했는데 다른 곳에 사용했다는 것을, 다른 하나는 이미 그 당시에 나한테 약속을 지킬 능력이나 의사가 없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따라서 녹취를 할 때에는 그 당시 그 사람이 무엇이라고 말하면서 돈을 빌렸는지, 돈을 어디다가 쓰겠다고 했는지를 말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슬슬 유도를 하면서 그때 근데 어디다가 돈을 쓰는 게 급하다고 했지? 라거나 아니면 계획이 어떻게 틀어진 건지 설명 좀 해달라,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자기가 예전에 했던 말을 다시 반복해서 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속을 지킬 능력이나 의사가 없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은 조금 더 어려운데요. 예를 들어 상대방이 이 돈을 어디에다 투자하면 금방 수익이 나서 갚을 수 있다고 했다거나 하는 진술을 받아내신다면 경찰이 정말 상대방이 그 투자를 통해 돈을 갚을 능력을 갖출 수 있었는지 그 부분을 확인해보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경찰이 특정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게 범위를 좁혀주는 것은 좋습니다. 아니면 상대방이 왜, 언제 생긴 일 때문에 갑자기 돈을 못 갚겠다고 하는 건지라도 녹음해 두시면 좋은데, 만약에 상대방이 핑계로 든 사정이 경찰이 확인해 본 결과 거짓으로 드러난다면 그것만으로도 상대방이 그 당시부터 돈을 갚을 의사나 능력이 없었다고 판단하는데 좋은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구체적 사안마다 약간씩 녹음이 필요한 내용은 달라질 수 있지만 큰 틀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 입장에서 내가 억울한 얘기를 많이 하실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그동안 나한테 했던 그런 얘기들을 직접 자기가 다시 한번 되풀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니 꼭 상대방이 더 많이 얘기를 할 수 있게 차분하게 대화를 진행하시면서 녹음을 시도해 주시고요. 보통 돈을 안 갚는 사기꾼 같은 경우에는 내가 고소를 하기 전에는 고소를 당하지 않기 위해 적어도 친절한 척이나 변명하는 척이라도 하지만 일단 고소가 진행된 뒤에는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꼬리를 내리는 경우가 아니라면 오히려 배째라는 식으로 나오는 경우도 많은데, 그들이 그렇게 뻔뻔한 태도로 빠져나갈 방법을 찾아내기 전에 그들이 스스로 거짓말의 증거를 남기게끔 유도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일반 개인 입장에서 사기 고소를 성공하기 위해서 현실적으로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는데요. 오랜 기간 동안 사기로 인해서 고생하셨던 만큼 꼭 사기 고소를 성공하셔서 하루빨리 피해 금액을 변제받으시길 기원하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